개봉박두. 이야, 이거 봐라. 멋지죠? 짜잔! 자, 드디어 핏샤크 벨트 스커트, 벨트 스커트의 끝판왕! 정말 강력한 벨트 스커트입니다. 이 이상의 벨트 스커트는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걸 하차를 하면서 느꼈지만 더럽게 무겁습니다. 이거 엄청 무거워요. 아, 왜 이렇게 무거운데? 아! 이거는 뭐 일반 벨트 스커트의 한 네 배 정도의 무게라고 봐, 어, 보여집니다. 이거 꼼짝도 안 합니다. 이거 정말 무거워요. 그만큼 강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중량을 엄청나게 꼽더라도 이 중량을 다 버틸 수 있는 정도의 강성이라고 느껴집니다. 자, 이 핏샤크 벨트 스커트를 과연 국내에 들고 왔을 때 얼마나 팔릴까라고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벨트 스커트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렸듯이 가격대가 넘사벽입니다. 상위 한 십 퍼센트만 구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는 헬스계의 하이마트 아닙니까? 하이마트. 그래서 관장님들 찾으시는 모든 제품들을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에서 판매하기 위해서 핀샤크도 같이 어, 이렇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들고 왔습니다. 핀샤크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벨트 스커트는 이제는 트렌드입니다. 예전에 뭐 power leg press 기본 헬스클럽에 다 들어가는 머신이듯이 이제는 벨트 스커트는 모두 센터에 들어갈 수 있는 기본 품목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핀샤크에 대해서 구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한번 합니다. 일단은 딥 바입니다. 딥 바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스쿼트 핸들이라 해서 요 잡고 할 수 있는 스쿼트 핸들, 요거는 어, 옆에서 핀을 이렇게 빼서 쉽게 빼서 높이를 어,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를 원하시는 높이에 맞춰서 뭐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들 이렇게 해서 누구나 쉽게 어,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어, 스쿼트 핸들바라고 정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어, 레이저 커팅으로 된 핀샤크라는 게와 상어를 혼합한 어, 이 모양, 굉장히 독특한 어, 디자인으로 된 어, 이게 핀샤크의 시그니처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벨트, 어, 벨트도 이렇게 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어, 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 핸들바, 아, 밴드바, 여기 보시면 밴드, 밴드 걸이 이렇게 해서 어, 가져왔고요. 자, 구성품에서는 요 정도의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실전에 헬스클럽에서 사용하실 때는 불편한 게 있습니다. 어떤 게 불편하냐? 벨트 스커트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벨트입니다. 벨트. 자, 보통 하체 운동을 하거나 하실 때는 파트너가 있습니다. 파트너 두 명에서 같이를 하죠. 뭐 많게는 세 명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벨트를 세팅을 해놓고 벨트를 운동을 하다가 나왔을 때 다시 벗어서 파트너한테 줘야 된다는 그런 좀 번거롭습니다. 그게 바로바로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벨트를 저희가 추가적으로 요 정품 핀샤크의 정품 어, 허리 벨트를 제가 추가적으로 많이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매하신 분들은 옵션으로 요거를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요걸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센터에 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써보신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아, 벨트가 한 개 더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에서는 요 벨트를, 정품 벨트를 요 수량에 맞춰서 저희가 한 스무 대, 아, 스무 개 정도를 더 추가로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관장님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이걸 구매하신 관장님께서는 벨트를 추가적으로 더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더 낫습니다. 예, 이용하시는 데에서 그렇고 회원님들의 편의사항도 엄청 좋아질 겁니다. 자, 이로써 이제 벨트 스커트가 아, 이제 들어왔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서 순차적으로 배송이 될 예정입니다. 아, 기, 이 제품을 구매하신, 미리 선점하시는 관장님들, 아, 이제껏 좀 많이 기다리셨는데 일월 달 초부터 어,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어, 이 벨트 스커트의 특징 같은 거, 왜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혹시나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와.
종이 좋네요. 종이 좋아. 무슨 그랬어요?